예은아, 내가 고민 하나 있어서 좀 상담 좀 하고 싶은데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은데 나보고 또 공무원을 준비하라고 하시는 거야.
음, 해줄게.
공무원 준비하는 게 쉽냐고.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나 이거 허니브레드 먹어도 돼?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.
아, 어, 먹, 먹어.
응.
아니, 공무원이 쉽냐고. 정말 어떻게 할지 걱정이야. 너, 너라면 어떻게 하겠어?
뭐를? 응.
아니, 뭐, 먹으면서 들어. 아, 근데, 아, 너 어릴 때부터 봐서 알잖아. 너, 우리 엄마 어떻게 생각해?
너희 엄마 이번에 파마 엄청 예쁘게 되셨던데? 어디 사셨대?
밥하고 까고 뽑고.
대박. 나도 해야지.
아니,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무원을 일찌감치 준비하는 건 알겠어. 근데 공부는 쉽냐고. 나 이번에 모의고사 본 것도 국영수 칠칠칠 나와서.
칠칠칠? 럭키 비키! 행운의 숫자네? 칠칠칠. 좋겠다.
아니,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던 애 있잖아. 너한테 계속 고민 상담했던 애 민지.
응.
고백하고 다음날 갑자기 뉴욕으로 이민을 간다는 거야.
뉴욕?
어.
나 뉴욕 진짜 좋아하는데. 뉴욕!
아니, 그- 아니 그 민
따따따따따라라라라. 나 뉴욕 가보다. 언제 가볼까, 뉴욕?
고백 한번 해줘? 우리 엄마가 그 하늘 색깔을 제일 좋아하시거든. 그래서 하늘 색깔 귀걸이 하거나 막 그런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하는데 머리띠 이런 거 환장하셔.
그래?
아, 아버지가 또 군생활을 오래 하셔가지고 워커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.
응. 응. 꼭 찾길 바래.
음.
힐링 토크쇼 딱대.